중학교에서 어, 동아리 발표를 위해서 의자가 백육십, 백이십육 개 있죠. 한 줄에 X개, 어, Y줄로 배열하려고 한대요. 그러면은 뭐 한 줄에 X개, 그러니까 줄이 한 줄에 X개씩, 어, Y줄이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 어, Y 곱하기 X가 어, 전체의 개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어, 이게 전체 백이십육 개의 어, 의자죠. 그래서 X 곱하기 Y가 백이십육으로 일정하니까 어, 반비례 관계죠. Y는 X분의 백이십육 이렇게 어, 관계식이 됩니다. 어, 이때 어, X는 X가 줄이죠. 한 줄 줄이고 어, 이게 Y줄로 X개씩 Y줄. 그때 의자를 아홉 줄로 배열을 했대요. 그럼 한 줄에 몇 개씩 배열해야 하는지. 어, 어, 어차피 두 개 곱해서 백이십육이 돼야 되니까 어, X가 뭐 Y, Y줄이라고 한다면 어, Y는 어, 곱해서 백이십육이 돼야 되니까 백이십육을 구로 나누면 되겠죠. 구, 일은 구, 삼십육이니까 사, 구, 삼십육. 열네 줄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한 줄에 놓이는 의자는 몇 개인지 열네 개가 돼야 되죠. 어, 그래서 열네 개를 한 줄로 해서 얘를 아홉, 아홉 개의 줄을 만들면 어, 총 구 곱하기 십사인 의자가 백이십육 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풀면은 열네 개가 정답이 됩니다. 이 번 오른쪽 그림같이 또 정비례하고 반비례 관계가 있어요. 어, 여긴 미지수가 있죠. 미지수가 있고 여기는 미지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관계식에서, 관계식에서, 어, y는, 이 관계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십이죠. 어, 얘는 y는 에이엑스고요. 어, 그래서 어, b의 값을 구하면은 첫 번째, 어, 일단은 완, 완성된 곳에 여기는 어, 미지수가 없죠. 완성된 곳에 집어넣으면, 어, b를, x가 b일 때, x가 b일 때 y 값이 사가 되죠. 어, 그러니까 어, b하고 사하고 자리 바꾸면은, 어, y는, 아, x는, 어, 마이너스 삼이 되네요. 그렇죠? 어, 즉 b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두 개 곱해서 생각해도 되죠. Y 곱하기 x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y가 사니까 x는, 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이때 x를 b라고 했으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 되면 됩니다.
어, 그러면 여기 B의 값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의 값을 구하려면 어, 요 A의 값은 여기서 A의 값은 어, B가 마이너스 삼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넣으면 되죠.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어, Y가 사니까 어, A의 값은 X를 넘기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네요. A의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됩니다. 어, 그때 A하고 B를 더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어, A하고 B를 더하면 마이너스 삼인데 삼, 삼분의 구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이 되죠. 이렇게 어, 답이 됩니다. 자, 유제 삼 번. 어떤 물체의 달에서의 무게는 어, 지구에서의 무게의 육분의 일이래요. 이 물체의 지구에서의 무게를 X, 지구에서의 무게를 X라고 하고요. 어, 달에서의 무게를 Y라고 하죠. 어, 그러면 관계식을 만들면 달에서의 무게 Y는 어, 지구에서의 무게의 지구 무게 X의 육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음, 그래서 Y는 육분의 일 X라는 관계식이 나오는 거죠. 그게 일 번의 답이 됩니다. 그리고 지구에서의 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이라고 했어요. 그때 어, 지구에서의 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이면 집어넣으면 달에서의 무게는 어, 칠십이를 육분의 칠십이니까 육 일육, 육 이십이, 십이가 되죠. 그래서 십이 킬로그램이 되는 거죠. 십이 킬로그램이 이 번의 답이 됩니다. 어, 사 번 오른쪽 그림같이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의 한 점 A에서 이렇게 돼 있네요. 점을 B라고 할 때 정비례 관계 Y는 에이엑스 그래프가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요. 어, 요 그래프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니까 어, 지금 밑변이, 밑변의 여기 길이가 육이죠. 육. 육이니까 얘가 육일 때 어, 여기는 미지수가 지금 없으니까 육, 삼, 십팔, 여기가 십팔이 되죠. 그러니까 요 높이 길이가 십팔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밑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높이가 어, 절반이 돼야 이 등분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 길이는 구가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 요 점의 좌표는 육 콤마 구가 되면 됩니다. 어, 그럼 이거를 y는 에이엑스에 넣으면 a 값이 나오게 되겠죠. 어, 그래서 그거를 가져와서 풀면 어, y는 에이엑스에서 y가 구가 나오고 x가 육이 나오니까 a는 넘기면 육분의 구가 되죠. 그리고 약분하면 삼, 삼, 구, 삼, 이, 이분의 삼이 최종적으로 답이 됩니다. 오 번 다음 표에서 y가 x에 반비례죠. 반비례는 두 개를 곱하면 y 곱하기 x 하면 일정한 값을 가지죠. 어, 그럼 첫 번째 거에서 곱하면 육 나오죠. 그럼 다 곱하면 육 나와야 되니까 a는 이가 돼야 되네요. 여기도 곱하기 육 맞죠. 여기도 곱하면 육이 돼야 되니까 b는 사분의 육이 돼야 되니까 약분하면 이분의 삼이 돼야 되죠. 그래서 A하고 B하고 곱하라고 했으니까 A는 이, 어, B는 이분의 삼, 약분돼서 삼이 정답이 됩니다. 어, 육 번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가 점 이, A를 지나고 이, A를 지나니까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y가 a가 되니까 어, a의 값은 구가 되네요. 그리고 정비례 관계 이거의 그래프가 점 b, 마이너스 일이 지난대요. 어, 그러면 x가 b일 때 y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은 b는 어, 넘기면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해보면 a는 구, b는 삼분의 일 해서 약분해서 삼이 최종적으로 정답이 됩니다.